아, 여기, 여기는 지금 일곱 시, 일곱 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아, 시모노세키에 지금 도착했는데, 뭐 우리나라 부산이나 별반 뭐 크다 다를 건 없는데, 아, 뒤로 이렇게 보이시는 게 되게 이쁘죠? 자, 요거는, 어, 기록용으로 남겨놓는 거라서, 어, 우리 가족들이 볼 수 있게 시모노세키항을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, 보여드리는 영상이라서 아주 매우 짧게, 예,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송출. 근데
좋은 아침입니다.
여기는 와이파이가 굉장히 느려서 실시간이 원활하지가 않아.
어, 네.
그래도 뭐 나중에 기록용으로 남는 거니까.
근데 여기가 도착지예요?
<laughs> 여기가 시모노세키.
어, 근데 왜 안 내리지?
아, 여기 공무원 출근해야 내리죠.
아,
<laughs>
아, 도착은 빨리 하는 거.
이대희 선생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.
어.
일본에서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스미마생.
어, 스미마생?
<laughs>
곤니치와.
자, 짧게 여기까지. 어, 기록용이니까 길지 않게 하겠습니다. 이게 송출이 될라나 모르겠다.